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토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히야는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붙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는 여로보암에게 말했습니다. 열 조각은 네가 가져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솔로몬의 손에서 이 나라를 이렇게 찢어 내 네게 열 지파를 주겠다. 그러나 내 종 다윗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 가운데 선택한 예루살렘 성을 위해서 한 지파는 솔로몬이 갖게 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사람의 신 밀곰을 숭배했으며 그 아버지 다윗과 달리 내가 보기에 정직하지 않았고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나라 전체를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규례를 지켜 내가 그를 선택했으니 내가 다윗을 위해서 솔로몬을 평생 동안 통치자로 삼을 것이다. 내가 그 아들의 손에서 그 나라를 빼앗아사 네게 열 지파를 줄 것이다. 솔로몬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내 이름을 두기 위해 선택한 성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에게 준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 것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한 아버지의 실패가 그의 아들에게 그리고 한 나라 전체에 어떠한 유산을 남겼는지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화려했던 시대라고 하면 솔로몬의 때를 누구나 떠올리기 마련입니다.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지혜로 그의 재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듣는 마음을 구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은 어떠했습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그가 많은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을 향한 그 사랑이 그의 마음을 눌려 사 절에 보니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왕국이 찢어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능했던 신하 여로보암에게 반역의 칼을 들게 됩니다. 결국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아버지의 죄 때문에 절반의 왕국만을 물려받게 됩니다. 아버지의 영적 실패가 아들의 눈물이 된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 한 가지를 질문해 보고자 합니다. 나는 오늘 나와의 자녀와 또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이, 우리 기도가, 혹은 우리의 숨겨진 우상숭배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유산되고 있는지 또 물려가고 있는지를 함께 돌아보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귀한 되시기를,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 나설 때 한 사람을 만납니다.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입니다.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니 아히야가 선지자가 새 옷을 입고 있다가 그 옷을 붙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습니다. 그리고 그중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줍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그리고 삼십 절입니다. 그 무렵 여로보암은 예루살렘을 떠나 길을 가고 있었는데 가는 길에 실로 사람 예언자 아히야를 만났습니다. 아히야는 새 옷을 입고 있었고 들판에는 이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아히야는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붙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는, 이것은 단순하게 뭐 퍼포먼스나 또 상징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가 이 옷을 찢는 행위는 그가 기분이 안 좋아서 너무 슬퍼서 너무 화나서 그저 찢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신 심판을 이 땅 가운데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정보를 전달하기 그리고 또 소리를 전달하는 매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 그 자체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그 빛이 말씀이 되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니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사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그대로 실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반드시 능력이 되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예언자 아히야를 통해서 일어난 일, 아히야의 손에서 옷이 찢긴 그 순간 이미 하나님의 심판은 시작된 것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로보암에게 말했습니다. 열 조각은 네가 가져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솔로몬의 손에서 이 나라를 이렇게 찢어 내 네게 열 지파를 주겠다. 이 나라를 찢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열 지파를 주시겠다라는 이 무서운 말씀, 그 무서운 말씀이 현실이 되어 솔로몬 가문에 임한 것입니다. 왜 이토록 좀 화려하고 찬란했던 왕국이 찢어져야만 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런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고 계십니까? 그 이유를 삼십삼 절에 너무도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사람의 신 밀곰을 숭배했으며 그 아버지 다윗과 달리 내가 보기에 정직하지 않았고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의 제목은 무엇이죠? 아스다롯, 그모스, 밀곰을 숭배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현상이고 결과입니다. 진짜 이유는 그 구절 맨 앞에 처음 나옵니다. 그들이 나를 버리고. 핵심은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미 몇 차례 찾아가서 말씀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우리 빨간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두 번씩이나 나타나셨고 이 일에 대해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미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결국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본문이 사용한 버렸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아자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자브라는 단어는 단순하게 잊어버렸다, 그냥 무슨 물건을 버렸다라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의도적으로 파기하고 또 관계를 끊어버리다라는 언약적인 용어입니다. 즉 솔로몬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정면으로 깨트려버린 겁니다. 이 아자부 한 단어 속에 하나님의 탄식하는 소리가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 너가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 너가 우리의 언약을 깨트렸다. 너가 나보다 다른 것을 더 선택했다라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솔로몬만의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솔로몬처럼 눈에 보이는 우상에게는 절하지 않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우상은 없습니까? 솔로몬이 사랑했던 이방 여인들과 그들의 신처럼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시간을 쏟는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아스다롯이고 그모스이고 밀곰인 것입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뜨거움을 떠올려 보십시오. 지금은 어떠십니까? 자녀의 대학 진학이 주님의 음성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에 있지는 않습니까? 경제적인 안정이 주일 성수보다 더 앞서진 않습니까? 더 중요해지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꾸만 마음 한 구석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오늘 이 새벽 어떤 우상이 내 마음을 나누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돌아보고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솔로몬 심판하실 때 놀랍게도 계속해서 한 사람을 기준으로 제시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의 아버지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완벽했을까요? 온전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또 그 사실을 덮기 위해서 우리아를 살인까지 한 끔찍한 죄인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죄와 비교해봐도 별다를 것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과 다윗의 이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죠. 다윗은 넘어진 그 자리에서, 범죄한 그 자리에서 나단 선지자의 책망 앞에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의 마음의 중심, 그의 마음은 평생 하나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그의 마음은 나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나뉘어져서 하나님도 섬기고 아스다롯도 섬기고 밀곰도 섬겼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스펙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주님께로 돌아오는 우리의 상한 심령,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왕국이 찢어진 이 절망적인 심판의 선포 속에서 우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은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시면서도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 그러나 내 종 다윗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 가운데 선택한 예루살렘 성을 위해서 한 지파는 솔로몬이 갖게 하겠다. 왜 한 지파를 남겼을까요? 솔로, 솔로몬이 불쌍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삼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나라 전체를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규례를 지켜 내가 그를 선택했으니 내가 다윗을 위해서 솔로몬을 평생 동안 통치자로 삼을 것이다. 모든 것이 솔로몬을 위해서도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하나님의 종, 내 종 다윗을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위대함입니다. 여러분, 언약은 인간과 인간의 그 거래처럼 이 쌍방이 잘 유지해야 되는 그런 계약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솔로몬이 배반해도 또 그의 다음 세대가 실패해도 하나님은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스스로 기억하시고 홀로 지켜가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언약은 우리의 신실함에 기초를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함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절망 속에서도 우리가 붙잡을 유일한 희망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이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그 소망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오늘 본문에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구절인 삼십육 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내 이름을 두기 위해 선택한 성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에게 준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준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첫째로 이 등불은 먼저 왕조의 계승을 의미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왕의 등불은 왕 자신과 그리고 왕의 후계자들을 의미했습니다. 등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것은 곧 왕조가 끊어지지 않고 또 미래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등불이 꺼진다는 것은 이제 후대가 끊긴다는 그런 절망을 뜻하는 것이죠. 아, 특별히 여기서 등불로 번역된 히브리어 니르라는 단어는 이 램프라는, 등불이라는 뜻과 함께 갈아놓은 밭고랑이라는 이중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등불은 어둠을 밝히는 생명과 희망의 상징일 뿐 아니라 새로운 씨앗과 생명을 잉태하는 미래와 후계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등불의 위기를 볼 수 있죠. 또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등불을 남기셨지만 이스라엘 왕들은 계속해서 실패합니다. 솔로몬 실패했고요. 그의 아들 르호보암도 실패합니다. 심지어는 오늘 하나님께서 열 지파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한 여로보암 역시 실패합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릴 뿐 아니라 큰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송아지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것이 이집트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그 금송아지에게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참 큰 범죄를 이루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전체를 죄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든 왕들이 이 등불을 꺼트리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인간의 왕은 실패하고 모든 등불이 꺼져갈 것 같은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가문을 통해 결코 꺼지지 않는 영원한 등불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이 세상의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죄악 중에서도 유다 한 지파를 남기신 그 이유, 바로 그 이유는 그 등불을 철저하게 지키신 것이고, 또 그렇게 지키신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변함없으신 영원한 신실하신 구원 계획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솔로몬의 지혜도 아닙니다. 또 여로보암의, 여로보암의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다윗의 가문을 통해 오신 영원한 등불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솔로몬의 불순종은 다음 세대에게 분열된 왕국이라는 죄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반면 다윗의 순종과 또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은 꺼지지 않는 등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유산으로 남겨주셨습니다. 우리의 영적 태도가 우리와 또 우리, 자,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가 물려받을 영적 유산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솔로몬처럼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나뉜 마음으로 죄의 대가를 물려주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비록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주님만 붙잡아 그리스도의 축복을 전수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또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다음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뉜 마음을 회개하오니 우상을 버리고 주님만 사랑하게 하소서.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 영원한 등불이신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하소서. 우리 자녀가 믿음의 유산을 받아 세상의 빛으로 살게 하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원한 등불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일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니 또 오직 주님만 바라보도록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경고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 우선된 것이 무엇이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그리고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께 다짐하며 결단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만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주여 돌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그리고 또 수험생을 위한 기도, 기도 제목, 수험생 명단까지 한 번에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성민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시고 모든 사역자들과 성도가 성령 안에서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성은의 모든 가정 가운데 어두운 영이 떠나고 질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서울형 키즈카페 공사가 안전하게 진행되어 어린이들과 가정, 지역 사이의 기쁨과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지식의 근본으로 삼고 나의 지혜와 방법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시험을 준비하게 하소서. 최선을 다할 성실함, 명철함과 지혜를 허락하시며 건강과 체력을 지켜주소서. 시험을 준비하고 치르는 모든 기간 동안 두려움에 짓눌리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마음을 지켜주소서. 시험 당일 주어진 문제를 잘 이해하게 하시고 적절한 해답들이 생각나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소서. 시험과 입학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비전을 깨달아 진로를 선택하게 하소서. 우리 수험생들 명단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강주혜, 견민준, 구건우, 김나연, 김도윤, 김문준, 김민준, 김시현, 김예린, 김예은, 김은빈, 김지원, 김현수, 나영현, 맹기산, 문정환, 박시훈, 박예인, 박예지, 박예은, 박영지, 박재성, 박종현, 방소정, 변윤정, 신지민, 유병우, 유채민, 이가은, 이대훈, 이도경, 이한빈, 임용현, 정민준, 정윤화, 정현우, 조성, 조승민, 조장원, 진성호, 최, 최대승, 최무연, 최미래, 최예나, 최은채, 최지승, 하동훈, 한지원, 한다인, 현준용, 홍승표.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